이 민주당 정권은 이거는 정상적인 정권이 아닙니다. 이거는 자유민주주의 정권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아마 지난 선거에서 이백 석 이상을 확보했으면 이 사람들은 아마 헌법을 개정해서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빼려고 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땅에 이 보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자유민주주의를 말하는 것입니다. 원래 이 진보라고 하는 것도 자유민주주의 틀 안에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이상주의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생각을 하자는 그런 것인데, 이런 강제적인 그 평등, 그걸 위한 전체주의와 독재 반드시 수반되는 것입니다. 이 사람들이 말이 평등이지 평등을 강제적으로 지향하다 보면 막강한 전체주의 권력이 생겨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또 다시 국가의 이익과 자리와 이런 것을 전부 독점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강제적인 평등이라는 건 존재할 수 없는 것이죠. 이 민주당 정권의 이 구조적 부패 그리고 독재로 치닫는 이들의 본체를 아주 몸으로 딱 느끼고 정말 단기 필마로 이 사람들과 투쟁해 왔습니다. 제가 제 온 몸을 던져서 반드시 이 무도한 정권 끝장내고 여러분에게 이 주권을 되찾아드리겠습니다.